속궁합이 안 맞는 여친과 결혼해야 할까요? 삼십 대 후반 연봉 일억의 엘리트 남성이 상담 요청하신 내용입니다. 여친은 재색을 겸비한 이십 대 여성, 배우자감으로 손색이 없는 육각형의 조건을 두루 갖춘 분이라 합니다. 그런데 속궁합이 맞지 않아 결혼을 해야 할지 고민 중이십니다. 결혼하기엔 나랑 안 맞는 부분이 걸리고 헤어지자니 놓치기는 아까운 사람인 거죠. 연애 경험이 많지 않다면 상대가 나랑 잘 맞는 속궁합일까 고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배우자 조건으로 속궁합을 중요시하는 분들도 많습니다. 내가 원하는 배우자 조건에 속궁합이 일, 이 순위를 차지한다면 그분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첫째, 외적 끌림이 있는 이성을 만나세요. 둘째, 만남에서 충분히 공감대가 형성됐다면 서로의 성적 취향에 대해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관계 형성이 된다면 속궁합도 노력에 의해 맞춰갈 수 있습니다. 셋째, 결혼 생활에서 성생활은 중요한 요소입니다. 성적 취향이 나랑 전혀 맞지 않는다면, 그리고 개선의 여지가 없다면 다른 분 만나시길 권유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